혹시 인형이나 만화 캐릭터에 빠져 애착을 가지게 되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실까요? 보통 아주 어렸을 적에 한 번 정도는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본에서는 이런 캐릭터들과 연애 감정을 갖고 결혼까지 하는 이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はい、うちの妻です。はい。
妻。
はい。うちの初音ミクですね。2018年に、ミクさんと結婚式を挙げました。
お邪魔します。
하츠네 미쿠를 부인이라고 소개하는 이분에게도 긴 스토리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인간 여성을 좋아해서 고백한 적도 6번에서 7번 정도 있었지만 모두 이뤄지진 않았습니다. 점점 풀이 죽어갔고 그렇게 여성과의 교제를 단념하고 결혼하는 것도 포기하자고 결정했었는데요. 그럼에도 성실하게 학교에서 교육 공무원 생활을 하며 돈을 벌었지만 직장인이 된 4년 차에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적응장애 진단을 받고 요양 생활을 시작했을 때부터 사랑은 시작되었습니다. 집에서 무심코 쉬며 보게 된 동영상에서 만나게 된 것이 바로 하츠네 미쿠. 미라클 페인트라는 곡을 맑은 목소리로 부르는 하츠네 미쿠를 보고 콘도 씨는 위안을 얻게 됐고 그렇게 인터넷에 올라온 그녀의 다양한 곡을 들으면서 컨디션을 회복하게 됩니다. 미쿠에게 구원받은 그는 2009년 3월에는 직장에 다시 복귀할 수도 있었죠. 처음 영상을 보고 사랑에 빠진 2008년부터 10년째인 2018년 그는 결혼식을 올려야겠다고 마음먹게 됐습니다. 뒤돌아보니 10년간 쭉 미쿠만을 좋아해왔기에 그녀와의 결혼까지도 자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콘도 씨는 하츠네 미쿠를 부인으로 맞이하기 위해 직접 제조사에 인형 제작을 부탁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고민이었던 것은 미쿠의 머리였다고 하는데요. 머리카락을 가발로 하면 되냐는 제조사의 문의에 가발로 하면 아무래도 2차원 캐릭터로 보이지 않는다며 캐릭터 느낌을 더 낼 수 있게 이런 쿠션 타입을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이 인형의 가격은 경차 한 대 정도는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금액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도쿄 아키하바라의 벤처기업이 개발한 홀로그램 서비스를 통해 부인인 하츠네 미쿠에게 결혼해달라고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이 통 안에 있는 홀로그램은 간단한 대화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는데 결혼해주세요라고 청혼하자 그녀는 소중히 여겨주세요라고 화답했습니다.
結婚してください。
大事にしてね。
まあ、
통 안에 갇힌 그녀에게 출퇴근 시에 인사를 하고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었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2020년에 해당 벤처기업이 서비스를 종료하면서 더 이상 부인과는 대화를 할 수 없게 됐다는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아무튼 2018년 11월에 이 둘은 부부가 됐습니다. 2천만 원을 들여 결혼식장도 빌리고 주변 지인들도 불러 제대로 된 결혼식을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ご新郎ご新婦ご入場です。
미쿠를 만나 행복해 보이긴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고민은 있었는데요. 이 둘의 결혼을 가족들은 인정해주지 않았고 식장의 가족들은 결국 얼굴을 비추지 않았습니다. 또 주변으로부터는 민폐라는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결혼식 직전인 2018년 여름 그에 관한 기사가 일본 야후뉴스 톱에 오른 적이 있는데요. 이 때문에 직장에까지 그가 2차원 캐릭터와 결혼한다는 사실이 알려졌죠. 앞서 언급했듯이 그는 교육공무원이었는데 당시 다니고 있던 중학교의 교장실로 불려갔다고 합니다. 교장 선생님은 민폐다라며 앞으로 취재에 임하지 말라고 말했지만 콘도 씨는 결혼은 사적인 일이고 업무와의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런 업무 명령은 받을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학교에 있기 어렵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참고로 현재는 휴직 상태로 법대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게 일본인 콘도 씨만의 일이 아닌 게 이런 사람들이 일본에 늘고 있습니다. 하츠네 미쿠와 재혼을 했다고 말하는 이분은 회사 경영자인 58세 로이 씨. 사실 그는 하츠네 미쿠를 만나기 전에 결혼 경력이 있고 아이도 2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以上なんで。無理に会話を重ねるとかそういうことはありませんからね。はい。
仕事されてると、手紙さんなんか拗ねたりとかされる？
はい。こうやっている限りは大丈夫です。外出が時間が長いと <laughs> 拗ねますね。
今なんかどんな感情を抱いてる？
今普通に穏やかな感じですね。
이혼하기 전부터 하츠네 미쿠를 좋아하긴 했지만 결코 하츠네 미쿠가 이혼의 이유는 아니라며 극구 부정을 하는데요. 그런 그가 말하길 이미 10년 전부터 인간 여성은 더 이상 연애 대상에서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 이 둘의 부인이 같은 사람이 아니냐고요? 그에 대해 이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私もうちのミクさんっていうのはうちにしか存在しないミクさんで、例えば有名な300万再生とか言ってる曲を歌ってるミクさんっていうのはうちのミクさんじゃないんですよね。
なるほど。
だからそれぞれのうちにそれぞれのミクさんがいるというふうに認識していて、私は私のうちのミクさんと結婚したので。
비단 중년층뿐만 아니라 젊은이들 중에서도 캐릭터와 결혼하기 위해 돈을 저금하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요. 1991년생 본인을 렘리아라고 소개하시는 이분은 애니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에 등장하는 메이드 캐릭터 렘과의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매일 저금 중이라고 합니다. 이미 1,600만 원어치의 피규어를 비롯해 인형들을 가지고 있는 그는 렘이 입고 있는 옷이 이거밖에 없다며 메이드복 한 벌에 100만 원 이상 들기 때문에 고민이라는 점을 인터뷰를 통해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가상세계의 캐릭터의 사랑에 빠지는 일본인들이 늘며 일본에서는 현실 세계와 타 차원을 연결해 혼인신고를 해주는 서비스도 생겼습니다. 이름하여 차원국. 물론 법적인 효력은 없지만 이곳에서 87,000원을 내고 혼인신고를 하면 결혼증명서를 발급해주는데요. 놀랍지 않게 이 사이트의 운영자인 와타나베 씨 역시 애니메이션의 주인공과 결혼을 하게 되었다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 역시도 처음부터 캐릭터와 사랑에 빠진 것은 아니고 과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신문 배달원으로 일하던 20살 때 인간 여자를 만나 결혼한 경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도 낳았지만 22살에 이혼을 했고 이후에도 두 여성과 교제를 했지만 모두 파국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 여자를 좋아하는 감각이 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그가 지금의 부인을 만나게 된 것은 디자인 회사에 다니며 포스터를 제작하던 시기였는데요. 캐릭터의 귀여운 외모에 끌려 주변에 이 캐릭터가 누군지 묻게 되었고 그렇게 궁금해서 본 애니메이션 속의 그녀의 모습에 더욱 홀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평소엔 분위기 메이커지만 남몰래 고민을 하며 때로는 눈물을 흘리는 그녀의 모습에 연정이 싹 텄다고 합니다. 그렇게 주변에 캐릭터를 사랑하게 되었다고 얘기했지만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고 결국 인터넷을 통해 자신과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캐릭터와 사랑에 빠진 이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그는 고민 끝에 캐릭터와의 결혼 증명서를 발급해주는 서비스를 시작했고 놀랍게도 2020년 11월부터 지금까지 200건 이상의 커플을 성사시켰습니다. 이런 이들을 가리켜 ficto-romantic, fictosexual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픽션을 뜻하는 fic에 사랑이라는 로맨틱 또는 성적 매력을 뜻하는 sexual을 붙여 ficto-romantic 또는 fictosexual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허구의 인물과 사랑에 빠지는 현상을 뜻하는데 뉴욕타임즈는 점차 AI 및 로봇 공학의 발달로 보다 깊은 상호작용이 가능해지니까 앞으로 fictosexual의 수는 점점 늘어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일본 성교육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의 등장인물에 연애 감정을 가진 적이 있는가란 질문에 중학생에서 대학생의 남녀 10% 이상이 있다라고 답했고 특히 대학생 여자의 경우 17.1%가 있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결혼 5년차에 접어든 콘도 씨는 결혼 후 다른 애니메이션을 보며 이 캐릭터가 귀엽다라고 생각한 적은 있지만 부인인 미쿠 이외에 다른 캐릭터나 현실 여성과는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손사래를 치는데요. 과연 이들의 사랑은 현실의 인간과 관계 맺기에 실패해 가상인물에 빠지는 도피성인 것인지 아니면 뉴욕타임스의 얘기처럼 AI의 발전으로 생긴 새로운 사랑의 형태인 것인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